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랑스 옥시타니 지역의 보석 카르카손 완벽 여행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중세시대로의 시간 여행을 떠나는 듯한 이 아름다운 도시 카르카손, 명소 세 곳과 맛집 세 곳, 그리고 교통편과 여행 팁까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일. 카르카손. 그곳은 어떤 곳일까? 카르카손은 프랑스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특히 중세시대의 요새 도시로 유명합니다. 시테 드 카르카손이라 불리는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역사적 가치가 높아요. 웅장한 성벽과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어우러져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준답니다. 이. 카르카손 여행, 놓치면 후회할 명소 삼. 시테 드 카르카손. 카르카손 여행의 하이라이트, 웅장한 성벽과 쉰두 개의 탑, 그리고 성 안의 건물들을 둘러보며 중세시대로의 시간 여행을 즐겨보세요. 성벽 위를 걸으며 도시 전체를 조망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카르카손 성, 시테 드 카르카손 내부에 위치한 카르카손 성은 십이 세기에 지어진 곳으로 고고학 박물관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벽과 탑을 오르내리며 중세시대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어요. 바실리크 생 나제르, 로마네스크 양식과 고딕 양식이 혼합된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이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니 꼭 방문해보세요. 삼. 미식 여행, 카르카손 맛집 삼. 라 플라타네. 신선한 현지 식재료를 사용한 프랑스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푸아그라와 오리 요리가 일품이라고 하네요. 오스테리아, 이탈리아 요리를 좋아한다면 이곳을 추천합니다. 피자, 파스타 등 다양한 이탈리아 음식을 맛볼 수 있으며 와인 리스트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브라스리 르 돈존, 카르카손 성 근처에 위치한 브라스리입니다. 든든한 식사부터 가벼운 안주까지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으며 특히 테라스 좌석에서 성을 바라보며 식사하는 경험은 잊지 못할 거예요. 사. 카르카손 가는 길 교통편. 비행기. 카르카손에는 자체 공항이 있어 파리 등 프랑스 주요 도시에서 항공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렌터카를 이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 기차 프랑스 국철 에스엔씨에프를 이용해 카르카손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파리에서 출발하는 경우 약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오. 여행 팁. 여행 시기 카르카손은 봄 사월에서 오월이나 가을 구월에서 시월에 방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춥지 않아 여행하기에 쾌적하답니다. 숙소, 시테 드 카르카손 안에 숙소를 잡으면 더욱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다소 비쌀 수 있으니 예산을 고려하여 선택하세요. 교통. 시테 드 카르카손 내에서는 도보로 이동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자, 어떠셨나요? 카르카손은 낭만과 역사가 공존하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참고하여 잊지 못할 카르카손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여행 정보로 찾아올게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